네, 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신성델타테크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아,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신성델타테크가 여전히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또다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아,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앞으로 있을 이 신규 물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결국에 양자학과 엘케이 구십구 초전도체가 합쳐지면서 신규 물질에 대한 논문 발표가 조만간 있을 거예요. 그럼 엘케이 백구가 결국에 발표한다 했을 때 저는요 진짜 점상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그동안 이 주가 하락하면서 얼마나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까? 그쵸? 이거를 한 번에 이제 다 속 시원하게 끝내버릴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대로 매도하고 가버리셔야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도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시청 아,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또다시 개인들의 투매가 발생될 수도 있어요. 제가 항상 이 오만 오천 원 라인 절대로 이탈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버튼 꼭 누르셔서 개인들의 아, 투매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도록 꼭 좋아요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좀 본론으로 아, 좀 들어가 볼 건데, 저는 지금 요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여러분들과 일 차적으로 신성델타테크 매-, 말씀드렸을 때 이 레미 돌봄 서비스와 에이아이와 이 차 전지에서 간다라고 하면서 일 차적인 수익권을 챙겨드렸고요. 자, 이 차적으로 여기서 대응을 하면서 우리가 짧게나마 먹었죠. 여러분들이 항상 이거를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 전에 정말 간단한데 이것만 잘하셔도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시킬 수 있거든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 항상 매도를 고민하시고요. 주가가 내려갈 때는 항상 뭘 고민해요? 매수를 고민하셔야 돼요. 이 두 가지만 잘하셔도 여러분들 평타치는 한다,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주가의 이 방향성을 보면은 지금 주가가 어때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앞에 아무래도 대시세가 있기 때문에 끝난 것처럼 보이죠? 근데 아니야. 결국에 전 고점들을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소화를 해주고 눌렸다가 다시 또 소화 파동 만들고 눌렸다가 다시 또 소화를 했다. 결국에는 앞전의 매물들을 각각각 다 어떻게 했어요? 먹었다는 거야. 그럼 이런 애들이 한번 올라갈 때 이미 앞전 구간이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이 십이만 구천 원 라인까지는 쳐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신용 잔고, 아, 이 신용 공여율을 좀 보여드릴 건데, 지금 공여율 물량 보면 어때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져가고 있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주가를 낮추기 위한 움직임이 아니라 이 대차잔고 거래량까지 같이 합세해서 그 빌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나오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런 점을 아, 인지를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일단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지금 외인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아, 이거 주가 끝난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 올라갔던 종목 잘 생각해봐. 외인들이 들어오는 시점에는요 이십 퍼센트 이상 장대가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그 얘기가 뭐예요? 우리가 이십 퍼센트 올라갈 때 대응하자는 거야? 아니야. 미리 알고 대응을 하자는 거야. 자, 그러면 신성 델타테크에 어떤 이슈들이 남아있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초전도체와 양자학을 같이 기반으로 한 이 신규 물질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어요. 아마 이십육 년도 발표 예정인데 전 빠르면 십이월도 가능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얘네가 하는 게 또 뭐예요? 이차전지 산업뿐만 아니라 그리고 배터리 산업과 가정 로봇과 이런 것도 같이 끼어들면서 에이아이 산업도 같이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 백칠십억 자사주를 매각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본금으로 잘 쓰였죠. 그럼 이거는 산업에 대한 확장성을 가져가기 위해서지 뭐 경영난이 어려워서 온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앞으로 이 전기차에 대한 이차전지 부품에 대한 수주가 꾸준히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아이 로봇과 신상, 에, 죄송해요. 신사업에 대한 성장의 기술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또다시 신성델타테크가 어떻게 될 수 있다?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어때요? 사실 마음이 불안하시죠? 저는 이 불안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대응을 하셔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실 때요, 그냥 지지와 저항만을 가지고 대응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 절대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뭐 많아야 거래량 정도 되겠죠. 막 여기서 상승형 매집이다, 하락형 매집이다, 횡보형 매집, 막 이런 소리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 답답해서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 주가는요, 결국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지 않고 확신을 갖고 가셔야 돼. 그럼 이 확신 누가 정하는 겁니까? 저는 이 최대 주주라고 생각을 해요. 왜요? 이들이 결국에 이 방향성이라는 걸 만들어 간단 말이야. 주가를 올릴 건지 내릴 건지, 호재를 띄워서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있고요. 악재를 띄워서 의도적으로 하락을 만들겠죠. 그럼 우리가 여러분들 이 종목 대응이라는 걸 하실 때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더불어서 앞으로에 있을 우리의 이십육 년도 이 미공개 일정을 미리 알고 대응한다고 하면은 우리 여기 뒷그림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그릴 수가 있겠죠. 그럼 내가 언제 뭐가 발표될지 알아. 그럼 주가 빠져도 어떻게 해요? 엄청나게 사겠죠. 왜요? 이날 이 발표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 한 이, 삼 일 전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불타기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신성델타테크를 대응하실 때만큼은 절대로 아, 지금 구간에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아, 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신성델타테크에 관해서 여러분들 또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잡아놨어요. 그래서 앞으로 있을 이 대주주에 대한 생각과 더불어서 미공개 일정까지 전체적으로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단하게 신성이라고만 아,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전체적으로 이 레포트 파일 전송을 드릴 건데 문자로 보내주셔야 돼요. 제가 이거 내용을 왜 오픈 드리지 않냐면, 여러분 잘 봐. 내가 만약에 여기서 내용 오픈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유튜버들이 똑같이 해서 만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안 그래도 신성델타테크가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추가하는 매수세가 엄청 발생될 수도 있어요. 자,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일부러 하락을 시켰는데 지금 구간에서 개인들의 추매가 쏟아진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주가 그냥 끝장 내버리겠죠. 우리 이런 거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문자를 드리는 분들만 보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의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당연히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이제 텔레방 여러분들 백이십 분 정도 오늘 들어오셨는데 지금 나 아직도 못 들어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꼭 들어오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제가 또 이거 가슴 아픈 문자를 하나 받았는데, 그러니까 칠십 대 분이신데 자기가 들어와도 되냐, 나이가 많다, 들어가도 될까요? 선생님하고 문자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통화도 했고요. 어, 들어오시라고 했어요. 왜냐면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많아요, 저희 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데 있어서 우리가 나이가 무슨 상관입니까? 돈 버는 데 있어서. 그리고 저는 한 가지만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여러분 지금 코스피 역대급으로 올라갔죠. 사천 포인트 못 올라갔는데 내 계좌 마이너스다, 혹은 나 수익권 못 챙겼다, 무조건 들어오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 수익권을 못 챙겼다라는 거는 종목 선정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시나리오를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저랑 함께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내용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또 문자 했다고 믿고 내일부터 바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의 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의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의, 엔비디아의 세상이 아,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에이아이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지피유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삼십만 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이십칠만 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아, 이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에이치비엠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삼백 퍼센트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칠백 퍼센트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에이치비엠 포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아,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회원을 위해서 이 브이아이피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오십억, 백억, 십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엘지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아홉 배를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아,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천삼백 퍼센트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일 위로 열두 배 이상 이 씨에스원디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천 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아홉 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두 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일, 이 년 안에 지금 매출을 두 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씨에스원드와 나노 신소재 천삼백 퍼센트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아, 이 단돈 천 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아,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